자, 이번 시간에는 실무에서 자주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즉, 발코니 내력벽을 제거해서 공간을 넓히는 행위, 이런 것들 많이 이루어지거든요. 실제로 인터넷 보시면 이거 해체하는 공사를 했다고 하는 그런 인테리어 광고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거기 관련된 내용이에요. 자, 제목 보시는 것처럼 발코니 내력벽을 해체하는 이런 행위와 공용부분 변경, 이것이 이번 시간의 쟁점인데요. 관련된 대법원 판결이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관련된 사항을 제가 질문으로 만들어 봤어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는 서울 어떤 구에 있는 아파트에 살고 있는 소유자입니다. 아파트도 집합건물이죠. 저희 아파트는 밖에서 보면 창호와 창호를 둘러싸고 있는 벽체가 보입니다. 그런데 어떤 소유자가 이 벽체를 제거하고 전체 통으로 창호를 만들었습니다. 창호를 둘러싸고 있는 벽을 없애고 전체 통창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이처럼 외관에서 보이는 벽체를 함부로 제거할 수 있는 것인가요? 게다가 이 벽체는 아파트 위층인 5층에 연결되어 있는 전체 아파트를 지지하는 내력벽에도 해당하는데 이렇게 임의 철거가 가능한 것인가요? 자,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이 사진은 이 사안과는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는데 제가 인터넷에서 관련된 사진 찾다 보니까 유사한 사진을 이제 하나 발견해서 그걸 소개하는 것입니다. 이 사안과 상관이 없어요. 어떤 분이 광고하시는 건데 인테리어 광고하시는 분의 그 내용이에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 요런 게 있죠. 요렇게 돼 있는 요 창과 요 내력벽, 밖과 통하는 요 내력벽 있잖아요. 내력벽을 철거해가지고 이런 것들 철거해가지고 더 창을 넓힌 겁니다. 이거 통창을 만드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이 내력벽 막 철거하고 있잖아요. 철거하는 것, 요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창호, 요런 창호를 넓히는 거예요. 넓혀가지고 아주 탁 트인 공간을 만드는 것이죠. 여기 옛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좁았죠. 더 작았죠. 작은 것을 뚫어가지고 더 크게 넓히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벽체가 위층과 연결돼 있어가지고 이게 지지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내력벽이에요. 안에 있는 지지대, 요게 내력벽인데요. 이 내력벽을 철거한다는 것, 이걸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법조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파트도 집합건물이기 때문에 집합건물법 적용을 받고요. 제15조 보시면 공용부분 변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용부분 변경, 집합건물은 공용부분의 변경, 관리, 보존 이렇게 세 가지 파트가 있어요. 변경행위, 보존행위, 관리행위가 있는데 공용부분 변경이 뭐냐? 공용부분, 즉 복도나 창 같은 이런 전유 부분이 아닌 부분은 전부 공용 부분이에요. 이런 공용 부분에 대해서 변경은 뭐냐? 성질과 상태를 변경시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다 이걸 철거하거나 깨거나 이런 것들 다 변경에 해당됩니다. 공용부분 변경은 과연 집회에서 전체 구분 소유자의 3분의 2 이상, 66.666%잖아요. 그리고 밑입니다. 그리고 의결권, 보통은 지분입니다. 지분 3분의 2 이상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 결의로서 결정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내력벽도 공용부분이기 때문에 이 공용부분을 철거하는 것, 이것도 구분 소유자의 3분의 2 이상과 의결권 3분의 2 이상의 결의가 필요한 거 아니냐. 이게 이 사안의 쟁점이기 때문에 관련된 법으로서 집합건물법 제15조가 거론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건축법을 보면요. 건축법에는 공용부분 변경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 대수선이라는 게 있어요. 대수선. 실무에서는 공용부분 변경하고 대수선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자, 어찌되었든 건축법에는 대수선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이러한 대수선이 무엇이냐? 건축물의 기둥이나 보, 보는 위에 있는 대들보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내력벽, 여기 내력벽 있네요. 내력벽, 주계단 이런 것들의 구조나 외부 형태를 수선, 변경, 여기 변경 있네요. 변경, 이게 공용부분 변경입니다. 변경하거나 증설하는 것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을 말한다 라고 하고요. 이런 건축물, 기둥보 같은 공용부분 변경하는 것도 대수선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통령령을 보시면요, 다음과 같습니다. 법 제2조 1항 9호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은 이것을 말한다. 무엇이냐? 즉 내력벽을 증설하거나 해체하거나 그 벽 면적을 30제곱미터 이상 수선 변경하는 것을 말한다 라는 것입니다. 이 보신 것처럼 내력벽을 증설 해체하는 것, 그걸 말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대수선이다 라고 하고, 지금 사안 같은 경우 이렇게 내력벽을 증설 해체하는 것이기 때문에 건축법상의 대수선의 범위에 포함되고, 이 대수선에 포함되기 때문에 관할관청의 대수선 허가를 득해야 되는 것인지, 이게 이제 문의된 사안입니다. 다음을 보실게요. 자, 이 사건이 대법원 판결인데요. 대법원의 원심 판단, 즉 고등법원 판결은 이렇습니다. 뭐라고 봤느냐? 첫 번째, 이 사건 벽체를 해체한 행위는 관할관청에 의해서 사용 승인되었다. 즉 승인받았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사용 승인됐기 때문에 건축법령의 위반으로 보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벽체를 해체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건물 구조 안전상의 문제를 야기한 것으로 단정할 수 없다. 따라서 이 사건 벽체는 내력벽도 아니다. 이렇게 봤어요. 여기에서 창호와 연결된 그 둘러싸고 있는 벽체, 이거는 내력벽도 아니다. 이렇게 봤어요. 그리고 이 사건 벽체는 공용 부분도 아니다. 이렇게 봤습니다. 공용 부분이 아니면 뭐죠? 전유 부분이라는 얘기잖아요. 즉 전유 공간 안에 있는 발코니가 있지만 발코니 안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은 공용 부분이 아니라 전유 부분에 해당된다 라고 봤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사건 벽체 해체는 공용 부분도 아니니까 공용 부분 변경도 아니고 내력벽도 아니니까 건축법상 대수선 허가도 필요 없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사용 승인도 되었고 결론적으로 구분 소유자 동의가 필요하지 않다. 즉 그 전유 부분의 소유자가 마음대로 깨도 된다. 그걸 해체해도 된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이게 서울고등법원 2심 원심의 판단이었어요. 이런 원심 판단이 대법원에서 파기, 즉 깨집니다. 대법원은 어떻게 봤느냐? 이 사건 벽체는 내력벽에 해당한다. 이게 원심 고등법원과 다르죠. 내력벽이 아니다 라고 봤는데 대법원은 내력벽이 맞다라는 것이에요. 따라서 내력벽, 기둥, 보, 주계단 등 구조나 외부 형태를 수선 변경 증설한 경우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것은 대수선에 해당되는 것이고 결론적으로 대수선 허가, 관할관청에 대수선 허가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허가가 필요했는데 허가가 없었지 않느냐. 따라서 일단 이건 위법한 것이야. 이렇게 보았고요. 그 다음 대수선 허가와 별도로 건물의 골격을 이루는 외벽이 구분 소유자 전원 또는 일부의 공용에 제공되는 부분에 해당되거나 건물의 골격을 이루거나 외벽의 바깥쪽을 이루는 부분, 즉 외벽의 바깥쪽, 안쪽은 전유 부분이지만 외벽의 바깥쪽 이 부분은 공용 부분에 해당된다라고 보았고요. 이 사건 발코니를 보니까 이 사건 벽체는 발코니의 창호와 함께 이 사건 건물 외관을 구성하고 있었다. 이 창호 위에 있는 덮어진 그 부분이 바깥하고 연결되어 있던 것이에요. 외관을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따라서 공용 부분이다. 이렇게 보았던 것입니다. 외관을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즉 보시는 것처럼 요 벽체의 바깥 부분이 바깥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요런 벽체가 바깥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벽체는 공용 부분이다. 이렇게 본 것이에요.
따라서 이 벽체가 해체됨으로써 외부에서 보이던 이 사건 벽체 부분이 창으로 변경되었고 벽체 부분이 없어지고 해체되고 전체가 통창으로 변경되었고 결국 이 사건 외관마저 변경이 되었다. 종전에는 창과 벽으로 이루어졌던 부분이 벽체가 줄어들어 가지고 통창으로 되었기 때문에 외관이 변경되었다. 외관은 공용 부분이지 않느냐? 따라서 이것은 공용 부분 변경하는 행위에 해당한다. 이 사건 벽체를 해체한 행위는 공용 부분 변경하는 행위에 해당된다 라고 보았습니다. 건축법상 대수선 허가 별개로 공용부분 변경하는 행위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것은 집합건물법상으로 공용부분 변경 절차를 밟아야 돼요. 관할관청의 대수선 허가와 별개로 공용부분 변경 행위를 별도로 밟아야 되는 것입니다. 공용부분 변경, 이 대법원은 변경과 대수선을 거의 동일하게 봤습니다. 그래서 변경과 대수선을 하기 위해서는, 이 변경하기 위해서는 법상으로 변경이죠. 이러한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전체 구분 소유자의 3분의 2 이상의 동의와 and입니다. 그리고 의결권, 보통은 지분입니다. 지분 3분의 2 이상의 동의가 필요하다. 이런 동의가 없었다면 이 사건 철거 행위는, 즉 대수선하는 행위는 대법원은 변경과 대수선을 동일하게 봤어요. 이런 변경 또는 대수선하는 행위는 위법하다라고 봤던 것입니다. 건축법상의 대수선 허가와는 별개로 집합건물법상 구분 소유자 3분의 2 이상, 의결권 3분의 2 이상의 동의가 없었기 때문에 허가와는 별도로 집합건물법상으로도 위법한 행위가 된 거예요. 집합건물법 위반 행위가 된 것이죠. 따라서 구분 소유자는 위와 같은 위법한 철거 행위를 승인한 관할관청의 사용 승인에 대해서 직접 사용 승인 처분에 대해서 취소를 구하는 또는 무효를 구하는 이러한 다툴 수 있는 원고 적격이 있다. 이렇게 보았던 것입니다. 이게 행정사건이에요. 행정사건이기 때문에 원고 적격이 있다. 행정소송을 제기할 원고 적격이 있다. 이렇게 보았던 것이고요. 이게 행정소송뿐만이 아니죠. 민사소송으로도 마찬가지로 철거를 청구할 수 있죠. 철거를 구할 수 있고 원상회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구분 소유자가요. 즉 다른 층 소유자가 이런 철거를 한 소유자를 상대로 해가지고 철거 행위가 위법하니까 이런 철거 행위에 대해서 원상회복하라. 이런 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런 공사가 진행 중이다 라고 할 경우에는요. 그 경우에는 공사중지 가처분 신청까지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대법원 판결의 태도입니다.
이상입니다.